멋지게 나이드는 법. 어제는 스스로에게 관대해라 이야기편 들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인생의 목표를 찾아라 들려드릴게요. 어, 목표가 없다면 그저 사는 대로 살게 될 뿐이고, 목표를 세운다면 원하는 대로 살 것이다 라고 누군가 이야기했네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을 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대부분 그렇지 못하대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과 인생의 목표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최대한 잘 활용하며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효과적인 목표 설정을 하는 법을 연습해봐요. 아주 쉬워요. 혼자서 해도 좋고 친구나 가족과 함께 해도 좋아요. 이걸 매년 한다면 생일을 맞을 때마다 해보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래요. 첫 번째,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시간을 내어보세요. 종이 네 장과 필기도구, 시계나 타이머를 준비한 후 앉아주세요. 두 번째, 첫 번째 종이 맨 위에 부분에 다음과 같이 적어보세요. 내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 이 분 동안 질문에 대한 답을 적어보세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바로 적는 것이 좋아요. 일반적인 내용도 좋고 구체적으로 써도 좋아요. 쓸데없는 것이건 웃기는 것, 엉뚱한 건 뜬구름 잡는 이야기건 상관없어요. 개인적이거나 가족과 관련된 것, 직업이나 사회와 관련된 것, 지적인 거나 정신적인 목표를 써도 좋아요. 세 번째, 위에서 쓴 목록들을 이 분간 훑어보며 마음에 들도록 내용을 덧붙이거나 고쳐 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네 번째, 두 번째 종이를 꺼낸 맨 윗부분에 다음과 같이 적어보세요. 앞으로 오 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이 분 동안 빨리 가능한 답을 적어봅니다. 다섯 번째, 이 분 더 시간을 갖고 앞에서 쓴 내용을 덧붙이거나 수정해요. 여섯 번째, 목표에 대한 다른 관점에서 접근해보기 위해 세 번째 종이 맨 윗부분에 다음과 같이 적어봅니다. 내 삶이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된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겠는가?
자신의 죽음과 관계된 모든 걸 상상해 보세요. 유언장 작성을 비롯해 죽기 전에 꼭 해야 할 일들이 있을 거예요. 가능한 한 이 분 내에 답을 써보세요. 일곱 번째, 이 분 더 시간을 갖고 앞에서 쓴 내용을 마음에 들도록 고쳐보세요. 여덟 번째, 이제 이 분 정도 더 시간을 갖고 앞에서 쓴 내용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두 번째, 세 번째 질문의 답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더 짧은 기간 동안의 목표에 초점을 맞추었을 때는 목표가 조금 달라지기도 했을 거예요. 각각의 질문에 대한 정답은 없어요. 이 과제의 목적은 각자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찾도록 도와주는 거죠. 다음은 리스트에 적은 내용의 우선순위를 매기는 단계예요. 네 번째 종이를 꺼낸 맨 윗부분에 다음과 같이 적어보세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는 무엇인가? 앞에서 쓴 내용을 모두 읽어본 후 자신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세 가지를 골라 적어보세요. 필요하다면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목표 외에 나머지 내용에도 중요한 순서대로 번호를 매긴 후 아래에 쭉 이어서 써도 좋아요. 지금 당장 짬을 내어 이 과제를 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 과제를 다 끝낸 후에 자신이 쓴 답에 대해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세요. 예를 들어 내 삶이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동안 무엇을 하겠는가에 대한 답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과 완전히 다른 답을 포함하고 있다면 자신이 가장 절실히 원하는 것을 무시하거나 미뤄두지는 않았는지 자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더 나아가 현재 자신의 삶의 방식이 인생의 중요한 목표를 이루는데 장애가 되는 것은 아닌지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즉, 이 연습 과제를 통해 현재 하고 있는 특정 활동을 그만두기로 결심한다거나 시간 활용을 더 잘 해야겠다는 등의 변화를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 과제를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동시에 자신의 힘을 최대로 발휘하며 살 수 있어요. 해마다 이 과제를 해봄으로써 주기적으로 인생의 목표를 점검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계획대로 올바른 궤도를 유지하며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조금씩 들려드리는 게 본인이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행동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나요? 자, 다음 시간에는 스스로의 미래를 만들어라 편으로 들려드릴게요. 우리에게는 끝없이 성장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대요. 지금으로부터 일 년 후, 아니 십 년 후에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좋아요, 구독 꾹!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